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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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어, <laughs> 안녕하세요. 잘, 잘 들리시나요? 아, 이거 너무 오랜만이라. 아, 이거. 아, 아, 오랜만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아, 뭐, 그렇게 됐습니다. 어, 제대는 아니고 훈련소만 수료했고요. 어, 그러면은 우리 좀 그래도 오랜만인데 역시 좀 얘기를 좀 하는 게 맞겠죠? 훈련소 다시 돌아오시죠. <laughs> 훈련소 분대장님이신 것 같은데 성함이? <laughs> 아니 그 훈련소 분대장님 또 오신 것 같은데. 아, 뭐 일단은 훈련소를 어디서부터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아, 일단은 이십칠 년대에 나왔고요. 이십칠 년대. 아, 네, 논산, 논산. 아, 솔직히 첫날 너무 적응 안 되고 힘들었다. 정적이 제일 힘들고 어색한 게 제일 힘들고. 아, 이게 그렇게 힘들더라. 그 현역 다녀오신 분들도 많으시겠지만은 그 훈련소 첫날 이튿날에 혹시 분위기 저보다 사실 더 잘 아실 거 아니에요? 그렇죠. 뭐 첫날 씻는 거부터 시작해가지고 옷하며 진짜 다 필요 없이 그 훈련소에서 가장 불편했던 거, 원래 그런 곳이겠지만 모든 행동에 뭔가 있어요. 어딜 갈 때 신발을 갈아 신고, 어딜 갈 때 모자를 쓰고, 어딜 갈 때 옷을 갈아입고, 이게 제일 힘들었어. 그 뭔지 아시죠? 이게, 이게 너무 힘들더라. 아, 이게 너무 힘들더라고. 아, 진짜 정신 나가겠더라고요. 자꾸 자꾸 <laughs> 자꾸 뭘, 아, 그래. 아, 이게, 이게 일단은 뭐 제일 힘들었고, 훈련 같은 경우에는 뭐 전체적으로 괜찮았습니다. 솔직히 말하면은 그 걷, 걷는 게 제일 힘들어서 걷는 게 제일 힘들었다. 수류탄 장, 뭐 이런 뭐 저기 어디야, 화생방, 화생방장 전후조는 저, 덜한 것 같아요. 뭐 좀 그래도 핵심 사건들 위주로 기왕 좀 말씀드리자면은 일단 훈련 관련은 그래도 나름 이 빈약한 몸으로 다행히 그 완전군장 행군 다행히 마쳤고, 그 훈련 빼기 싫어서 최대한 빼라고 <laughs> 말은 들었지만은 뭔가 빼기 싫어서 일단은 다행히 완전군장으로 다 행군 성공했고, 어떻게 죽을 뻔은 했는데 뭐 훈련 관련은 딱히 내가 얘기해드릴 게 없다? 뭐 훈련에 특별 특이사항은 없었어요. 저 달리기 몇 분 기억 안 나고 그래도 전체에서 삼십 등? 삼십 등 했어요 전체. 저 달리기는 좀 나쁘지 않아가지고. 어 그리고 이제 제 가장 궁금해하는 거는 그 이제 훈련소 시간의 숲? 이거겠죠 아무래도. 어 이거는 저희 분대 그 형님, 서른 살 형님이 있어요. 친하신 이 형님이 총대를 맸어. 그래도 앞으로 삼 주 지내야 하는데 우리 자기소개 한번 할까요? 해주셔가지고 다 같이 했죠. 근데 저는 첫날에 그냥 아 밖에서 음, 게임 방송 하다 왔다. 다행히 첫날에 더 안 물어봤어 사람들이. 그냥 아, 어, 뭐, 뭐 했다. 그때 와 하면서 와 하고 끝내고 그러고. 근데 그때 어? 제 위층 쓰시는 동생이 있거든요. 동생. 근데 그 뭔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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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이런 반응. 아, 이런 느낌이었어. 근데 이때까지는 몰랐어요. 그냥 어? 어? 이러는 거야. 아, 근데 솔직히 그 안에서 빡빡이기도 하고 뭐 솔직히 어떻게 알아보겠어요. 저 제가 그래서 얘기했잖아요. 뭔가 막 그 정도 아닐 거라. 그래서 나 했는데 이튿날 이제 조금씩 친해지려고 다들 노력하다 보니까 어? 어제 그 녀석 방송한다 했는데? 근데 뭐 방송이고 뭐임? 정체가. 그래서 그래서 그냥 아 저 아 저 그 챌린저 <laughs> 와 챌린저 와 챌린저 뭐 뭐 뭐예요? 아 탈론 탈론? 오 잠깐만 어 닮았는데? 하면서 이제 삼 주가 시작이 됐다. 근데 여기서는 그래도 나름 어떻게 보면 자수했잖아요. 아 나야 나야 저예요. 자수한 느낌이잖아. 근데 이제 문제는 어떤 문제가 생겼냐. 저희 분대장님이랑 아까 유튜브에 오셨던 사 분대 분대장, 제가 일 분대였거든요. 근데 일 분대 분대장, 사 분대 분대장님이 딱 저를 보더니 딱 이렇게 오시더니, 아 근데 제가 백삼십사 번 훈련병인데 백삼십사 번 훈련병 근데 내 아는, 내가 아는 사람이랑 닮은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우리 분대원분들 아시잖아요. 아 혹시 어떻게 아, <laughs> 아시냐. 아니, 내가 방송을 보는데 어디서 본 사람 같다, 닮은 것 같다 자꾸 막 이러셔가지고 <laughs> 어 맞다고 막 그래가지고 막 오오 막 이러면서 그냥 그랬다. 그렇게 하면서 별 여러 가지 경험 다 해봤어요. 그러면서 여러분들한테 좀 생각이 났다. 감사한 마음이. 훈련소 생활이 여러분 덕분에 좀 편했다. 뭐 그랬고요. 그러고 아 뭐, 뭐 특이사항이 더 있다면 있을 수 있는데 딱히 별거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되게 잘 마쳤고요. 아 굳이 특이사항 좀 아팠어요. 그 저희 부대가 전체가 감기가 엄청 심하게 돌아가지고 막 폐렴 환자, 아 그러니까 아, 아 그거 아 그거 <laughs> 아 그 사분대 분대장 김민섭 분대장님께서 초코파이 주셨다. 주머니에 챙겨주셔서 맛있게 먹었다. 아직 피엑스도 못 가본 훈련생, 훈련, 훈련생이었는데, 훈련병이었는데 감사합니다. 아팠던 거는 이 주 때 감기가 아, 너무 심하게 걸려서 열나고 콧물이랑 목이 부어서, 이거는 저희 그 분대원들은 알거든요. 말, 뭐 말을 못했어요. 목소리가 아예 안 나왔어요. 와, 좀 이때 좀 쫄았어. 코로나인가 싶기도 하고, 와, 그냥 이 상태로 행군했죠. 안전군장 행군, 콧물, 치즈, 땀 치즈 하고, 뭐 아무튼 그냥 아팠다 정도가 특이사항. 맛 안 느껴지고, 아 그래서 코로나인 줄 알았어요. 맛이랑 냄새가 안 나요. 그래서 코로나인 줄 알았어. 어, 사진, 아 사진도 지금 되게 많은데, 그 수료식 날 소대장님도 내 유튜브를 보시는 분이셨어요. 나피리 장인 다이아. 그랬습니다. 맞아요. 근무지는 행정? 행정일 거예요. 저 뭐랄까? 좀 여러 가지를 하는 도서관 <clears throat> 도서관입니다. 사회복무. 그리고 최대 단점, 그 주말 출근합니다. 이게 조금 그래요. 주말 출근을 해가지고 어, 이게, 이게 조금 정신 나가겠는데 이거는 적응하고 있어요. 화 휴무, 주말 이틀 중 하루 휴무입니다. 일은 괜찮은 것 같아요. 일은 또 근무지, 복무지에서도, 근무지에서도 다들 너무 잘 해주시고, 같은 사회복무요원분들도 또 어떻게 친해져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뭐 근무지도 사실 길게 얘기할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다들 너무 잘해주신다. 뭐 일단은 자, 가장 궁금해하는 거 수익, 방송? 이거 겸직 신청 통과되어서 수익도 통과 받았고요. 방송도 허락 받았습니다. 이거는 정말 교육청 저희 담당자분, 담당자님, 교육청, 병무청 감사합니다. 쇼핑몰은 아무래도 폐업 처리까지 했다 보니까, 아 근데 이게 그것도 궁금해 하시는 게, 보통 방송인이 겸직 신청이 진짜 안 된다고 알고 있는데 이게 굳이 된 이유, 된 이유 중 하나, 쇼핑몰도 좀 관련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만 대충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살은 좀 많이 쪘어요. 살은 들어갈 때 육십에서 지금 육십사, 사 킬로그램 쪘습니다. 많이 쪘어요. 그리고 헬스도 지금 일, 일, 이 주 <laughs> 나가다 말았지만 다음 주부터 다시 나가야겠죠? 나가야겠죠? 어, 그리고 유튜브 맞아, 이 일정인데요. 방송적인 일정인데 어, 제가 얘기했듯이 화요일이랑 주말을 쉬는데, 방송은 당연히도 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원래도 매일을 안 했는데 지금 출근, 출퇴근하면서 매일 하는 거 솔직히 여러분들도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을 하고, 주, 어, 잠시만요. 마이크 잠깐 껐어요. 밖에 시끄러워가지고. 모자 모르겠네요. 모자를 모르겠습니다. 그거는 제가 생각을 해볼게요. 얘들아 오랜만이다. 협곡 오랜만이다 친구들. 럭스면 님들아 도란검 안 가죠? 럭스인데도 도란검 가? 급해 빨리, 급해 급해 빨리 빨리. 나에게 의견을 달라니까. 우리 소통해야 돼요 님들아. 방송 켰잖아. 안 간다면?
환영합니다.
그래, 요즘 배리어 좋아져서. 그리고 배리어도 있더만데. 어?
니놈들의
어?
퍼스트 블러드.
나 뭐야! 진짜 나 뭐니? 나 뭐야? 아, 롤 이런 맛이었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가 한번 빡시게 해보자고요.
숨을 곳 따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맛있다. 봤어 있지? 알려줘.
빨리 끊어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들의 내 칼을 씻어.
Double kill. Triple kill.
마셔. 훈련소에서 롤 하지 않았어요. 나와서도 하지 않았습니다. 오, 세다. 오, 왜 이렇게 세 감전? 버프가 꽤 많이 먹었나요? 아, 초반 버프. 와!
영예의 목숨
와, 그러네. 이거 칠렙 라클각도 나오겠다. 이 정도면. 나 쿨감신 안 사고 롱 소드였으면.
전장의 지배자.
뭘 각게 할 때 탈론을 해요. 저도 다 했습니다. 각게 하고 행군하고 사격하고 수류탄 던지고 화생방하고 다 했습니다. 심폐소생술 해줬어요. 숨 쉴 수 있게. 리신아 숨 쉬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우!
전설의 추격. 더블 킬.
어우, 너 뭐니? 어, 딜 봐. 잡았다.
전설의 추격.
잘. 아, 분대원들이 한 명씩.
전설의 추격. 전설의
어떤데 콤보? 맛있잖아.
더블 킬.
아이야 치곤 잘하네. <laughs>
전설의 더블 킬.
어, 너무 시원해. 아, 진짜 롤 왜 이렇게 재밌냐? 어, 롤 왜 이렇게 재밌지? 야, 롤 재밌다. 아, 진짜 안 하다가 하니까 더 재밌네. 이런 건 어떤데? 이런 건 어때?
전설의
저쪽. 아.
제압되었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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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인공 왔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아, 어, 어, 뭐해, 뭐해. 우리끼리, 우리 팀끼리 하지마.
적을 처치. 전장의 지배자. 더블 킬.
여기까지. 그래서 잠깐 사미라랑도 잘 놀아주긴 해. 큐평.
학살 중.
어우, 감전도 안 터져. 어, 한 판만에 영상 뽑았는데 저 태그 혹시 태그 <laughs> 그래도 돼 나라고 물어보면 안 되겠죠. 역시 역시 안 되겠지. 어, 아, 그냥 물어본 거야. 아, 우리끼리 장난 좀 칠 수도 있지. 오랜만인데 반가워서, 반가워서 그랬어. 반가워서. 반가워서 그랬어. 반가워서. 어, 반가워서. 반가우면 장난도 치고 하는 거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상대팀도 장난 물어보네.
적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하셨다는데 해명 부탁드립니다.
예? 뭐라, 뭐라고요? 뭐라고 하셨어요? 요? 다 낚았습니다. 그것도 제가 알아서 할게요, 선생님. 그것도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